불의한 청지기 비유 누가복음 16장 1절에서 13절. 소유를 청지기에게 맡긴 부자는 재물을 인간에게 맡기신 하나님에 비유하고 있다. 우리의 모든 재물은 하나님의 것이다. 다만 우리에게는 청지기와 같이 소유권이 아니라 활용권이 있을 뿐이다. 청지기의 부정과 잘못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대변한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각기 싶은 종류대로 싶은 분량대로 거두도록 하신다. 악을 심은 자는 악을 거두고 선을 심은 자는 선을 거두게 하신다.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원리이다. 청지기는 자신의 지나친 낭비로 인해 청기지직을 박탈당할 것을 알아차리고 주인에게 빚진 자를 불러 임의로 빚을 반씩 삭감해주고 인심을 얻었다. 그래서 많은 친구를 얻어 자신이 일자리를 잃었을 때를 대비했다. 이 모습을 본 주인은 불의한 청지기의 지혜를 칭찬하였다. 예수님께서는 청지기의 잔꾀나 그의 비도덕적인 행위를 칭찬하고자 이 비유를 말씀하신 것이 아니다. 이 비유의 초점은 앞날을 대비하는 지혜에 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항상 다가올 내세를 준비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자신의 미래를 예비하는 영리한 청지기의 모습은 자신의 미래를 위하여 하나님의 것임에도 유용하여 예비하는 인간의 모습을 고발하는 말씀이다. 하나님께서 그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사용하도록 주신 재물, 재능, 시간 등을 자신의 안락한 앞날을 위하여 축적하는 인간들이 얼마나 많은가. 재물을 사랑하여 모으는데 열중하는 사람은 결코 내세를 준비하지 못하는 사람이다. 재물은 이 세상에서만 필요한 것이지 내세에서는 결코 필요한 것이 아니다. 내세를 준비하는 지혜로운 사람은 복음 전파와 구제하는 곳에 재물을 사용한다. 청지기가 행한 일은 옳지 않았다. 청지기가 그의 악한 꾀에 대해 칭찬받은 것이나 그의 안목에 대해 칭찬받은 것임을 보여준다. 청지기는 용의 주도하게 행동했다. 그는 미래를 내다보았으며 그에 대한 대비를 하였다. 청지기는 미래의 보상을 위해 현재의 이득을 희생했다. 하나님의 자녀의 미래는 이 세상이 아니라 하늘에 있다. 이 세대의 우리의 재물은 다 하나님의 것이다. 우리는 빛의 아들들이다. 아들들, 즉 불신자들과 같은 모양으로 살아서는 안 된다. 우리의 보물을 하늘에 쌓아야 한다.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는 말씀은 불의하게 얻은 현재의 재물이라도 선용하라는 권고이다. 우리는 사후의 보상을 바라보며 세상을 영리하게 살아야 한다. 예를 들면 100달러를 소유한 사람이 있다.
그는 그 모두를 술자리나 저녁 파티에 써버린다. 그러면 다음날 아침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된다. 그러나 10달러짜리 성경이나 책자에 투자하여 10권의 하나님의 말씀을 구해서 보급한다. 그것은 천국의 씨앗을 심는 것이며 그 씨앗은 자라서 성경책이 아닌 영혼의 수확을 거두게 된다. 이것이 우리 주님의 가르침이다. 물질적인 소유를 슬기롭게 투자함으로써 우리는 영원한 축복에 참여할 수 있다. 율법과 하나님 나라의 복음 누가복음 16장 14절에서 18절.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다. 사실 그들은 자신의 신분과 노고에 비추어 그만한 물질적 대가를 받는 것은 하나님의 당연한 축복이라고 생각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기는 결과를 초래하였다. 바리새인들은 위선의 탈을 쓰고서 하나님을 가장 잘 섬기는 자인 척하는 자들이었다. 그러나 그들의 주관심사는 재물에 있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그를 따른다면 재물에 지나치게 연연하지 않게 되기 때문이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의인으로 자처하는 자들에게 여러 가지 비유로 그들의 잘못을 날카롭게 지적하였다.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스스로 교만한 자들은 그 교만에 눈이 어두워 진리를 올바로 깨닫지 못한다는 것이다. 바리새인들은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이었다. 즉 그들은 사람에게 높임을 받기 원하는 자들이다. 특히 그들은 율법을 지키는 데 있어서 매우 엄격하였으며 당시 헬라 문화의 영향으로부터 자신들과 이스라엘의 종교를 지키는데 앞장을 섰기 때문에 대단한 자존심과 자부심을 갖고 있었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들이 정통적인 율법의 수호자이며 백성들의 종교 지도자로 자처하며 일반 백성에게 존경을 받으며 국가로부터 그에 합당한 대접받기를 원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교만한 즉 마음을 다 아셨다. 즉 그들이 인간의 눈은 속일 수 있는지 모르나 하나님의 눈은 속일 수 없었다. 하나님은 그들의 이 같은 영적 교만을 가장 싫어하시는 죄이다. 따라서 바리새인들의 교만은 스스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원인이 되었다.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16절. 이것은 하나님의 계시가 이스라엘 민족에게 임한 사실을 밝히는 것이다. 즉 이스라엘 민족은 율법 모세오경과 선지자, 예언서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물어왔지만 그것은 세례 요한의 때까지 지배적 영향력을 행사해왔다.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한다고 말씀하셨다. 결국 세례 요한은 구약 최후의 선지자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예비하였다. 그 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면서부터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 하늘 나라의 비밀을 계시하였다.
즉 하나님 나라는 이제 우리들 속에 찾아와 만천하에 복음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본절의 의미는 이미 율법과 선지자의 시대는 가고 그들 앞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는데도 불구하고 바리새인들이 계속 율법 준수를 고집하는 데 대한 깨우침을 주시기 위한 것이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형식적인 교리 준수나 금욕적인 생활이라기보다는 믿음 안에서 자유를 누리고 진리를 깨우치는 풍성한 삶이다.